안녕하세요, 혀크민입니다. 요즘 엘든링 많이들 하시죠? 그래서 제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 지도 위치하고 성배의 물방울, 황금종자, 예, 이런 것들 파밍 위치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출발해 보시죠. 자, 앞에 문을 열고 밑에 계단을 따라서 쭉 내려가면은 끝에 거미 보스가 있는데, 거미 보스는 솔직히 처음에 잡기가 불가능합니다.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죽으시면 스토리가 이어집니다. 자, 이제 태어나면은 붉은 물방울의 성배병하고 푸른 물방울의 성배병 획득한 상태로 시작을 하고요. 앞으로 쭉 뛰어가 줍니다. 앞에 축복이 있는 거는 항상 찍도록 합니다. Waypoint 같은 거거든요. 그리고 지도를 열었을 때, 어, G 버튼을 누르면은 지도를 열 수 있고요. 일단 빠른 진행을 위해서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문을 열고 나가면 이제 처음 보이는 게 림그레이브라는 곳인데요. 예, 여기에 축복이 또 앞에 보이죠? 저거까지 찍어줍니다. 자, 그 다음 계속해서 위쪽으로 이동을 해줄게요. 거기는 이제 무기 강화하고 상점이 하나 있는 그런 이제 waypoint가 있는 곳인데, 그쪽까지는 그냥 달려주시면 좋습니다. 예, 축복을 찍어주시고요. 이제 첫 번째 지도하고 말을 얻으러 가볼게요. 저런 지도에 조그만, 조그맣게 보이는데 그런 석상 보시고 마커 찍으시고 달리시면 됩니다. 마커는 그 지도를 G 버튼으로 열어서 E 버튼을 눌러서 지정할 수 있고요. 자, 쭉 달리시다 보면은 저쪽에 기다란 게 보이죠? 예, 길쭉한 석상 아래 지도 조각이 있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지도 드셔주시고요. 바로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축복이 또 하나 있어요. 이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말레나가 나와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이건 스킵이 가능하고요. 쭉 넘겨서 그 반지를 얻어줍니다. 이에스씨를 눌러서 파우치에 오른쪽 클릭하셔갖고 말반지를 그 지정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키를 누른 채로 그 지정한 방향키 누르, 같이 누르면 이렇게 말을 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동부 쪽 지도를 얻으러 가볼게요. 이제 보이시죠? 항상 마커를 찍고 이동하는 거를 습관을 들이시면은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어요.
가다가 지금 시간대가 밤이라서 그 준보스 하나가 나와 있는데 저거는 그냥 패스하도록 할게요. 계속 달려가시면 됩니다. 위치만 참고하시고요. 처음부터 다 드시는 분들 기준으로 일단 쭉 이어서 녹화를 했기 때문에 저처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제가 가는 그 경로 따라 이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동부 지도를 얻었고요. 이제 초보 지역존이 좀 밝아졌을 거예요. 자, 이제 마커 표시한 곳이 첫 번째 획득할 성배 위치인데요. 제삼 마리카 교회라는 곳인데 위쪽으로 이동을 할게요. 꼭 제가 가는 길 따라 이동하실 필요는 없고요. 마커 찍으셔서 그쪽으로 그냥 달리시면 됩니다. 자, 다 왔네요. 성배 드시고 축복도 찍으시면 되겠죠. 여긴 아이템이 또 하나 있는데 다 드셔주시고요. 성배 물방울 먹었고 옆쪽에 영약의 성배병이라는 거 있습니다. 이것도 드셔주시고 축복 찍으시고. 자, 다시 림그레이브로 돌아왔습니다. 남쪽으로 이제 요번에 이동을 해볼게요. 인도의 시작이라는 그 축복 찍은 거 포탈 이동해서 출발을 하겠습니다. 밑에 다리가 하나 있죠? 그쪽에 마커 찍고 이동할게요. 그냥 쭉쭉 달리시면 됩니다. 여기가 좀 위험할 수 있는데 좀 와리가리 하면서 그냥 잘 달려주세요. 중간에 석검 열쇠 있으니까 방금 먹은 거 그거 표시해 주시고 계속 길 따라서 이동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밑에도 그 석상 표시 보이시죠? 그 전에 축복 한번 찍어주시고 다시 말 타고 이동. 저 앞에 길쭉한 것도 보이시죠? 저기 또 이제 지도 조각이 밑에 있거든요. 가까이 가셔서 드셔주시면 끝. 그럼 남쪽 지도 조각도 먹었기 때문에 지도를 피시면은 밑에까지 밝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이시는 황금나무 보이시죠? 저기 황금종자인데 이따 또 알려드릴게요. 바로 드시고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바로 옆이니까. 그리고 남쪽에 제가 일, 이, 삼 번 표시해 둔 곳이 성배 위치입니다. 한, 엄청 가깝고 먹는 방법도 되게 쉬워가지고 그냥 가서 주스면 되거든요. 먼저 첫 번째 제일 가까운 곳부터 출발할게요.
안쪽에 쥐들이 있는데 그냥 무시하시고 성배만 먹고 빠집니다. 자, 다음에 몬성 앞에서 그 축복 그쪽으로 이동해 주신 다음에 길 따라, 그림에 보이시죠? 길 따라서 이동을 할게요. 두 번째로 이동하겠습니다. 그건 총 이제 세 번째 성배가 되는 거고요. 바로 또 런입니다. 런. 그냥 졸라 달려요, 달려. 거의 다 왔네요. 여기도 축복 하나 찍어주시고 옆에 성배 있습니다. 그러면은 총 세 번째 성배까지 획득을 했고요. 이제 대망의 마지막 네 번째 성배 물방울 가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이거를 찍는 녹화 영상에서는 어 바로 시작하고 빨리 먹을 수 있는 거, 아무런 그냥 노력 없이 달려갖고 그냥 주술 수 있는 거 위주로만 찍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요. 스토리 진행하시면서 이제 다른 공략 영상 같은 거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사 마리카 교회에 왔죠. 축복 찍고 똑같이 성배 드셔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성배 물방울 총 네 개를 획득을 했고요. 이거는 이제 축복에서 성배 그 탭에 들어가셔갖고 회복량 늘린다 하시면은 적용이 됩니다. 자, 이제 황금종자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는 남쪽 지도 획득한 곳 바로 옆에, 아까 잠깐 보여드렸죠. 여기 지도 먹었던 곳 남쪽, 이쪽에서 저 언덕 쪽에 황금나무가 있는데 올라가셔갖고 그냥 드셔주시면 끝입니다. 자, 두 번째 황금종자는 어, 제삼 마리카 교회에서 일단 출발을 할게요. 그리고 밑에 마커 찍은 곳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밑에 마커 그쪽으로 이동할게요.
자, 저기 보이네요. 황금종자 드셔주시면 끝. 두 번째 황금종자 먹었고요. 바로 도망가시면 돼요. 자, 세 번째 관문 앞으로 먼저 이동을 해줍니다. 축복 이동을 하게 되면 언덕 쪽 길로 그냥 달리시면 돼요. 그냥 다 무시하시고 점프 점프 하시거나 그냥 달려주세요. 여기 바로 언덕 코너 쪽에 폭풍의 언덕이라는 곳에 황금종자가 있습니다. 자세한 위치 잘 보시고요. 엄청 쉽죠? 그냥 먹으면 돼요, 가서. 그리고 여기 바로 옆에 또 축복이 하나 있는데 그거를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엘든링 시작하고 나서 조금 더 수월하게 황금종자, 성배, 물방울, 지도 조각 등의 위치를 알아봤는데요. 저 또한 엘든링을 한 지 얼마 되진 않았고 극초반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공유합니다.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